이렇게 회원가입을 하고 사전 등록을 신청을 하면은 캐릭 선점이 눌러요. 캐릭 선점 하러 가볼게요. 선점을 눌렀는데 지금 20일 2시부터 서버 마감 시까지네. 캐릭 선점하고 있는데요, 지금? 8월 20일부터? 8월 20일 2시부터 지금 얼마 안 됐어. 지금 이제 하루 지나가고 있어요. 헉, 메테오 1섭 혼잡이래요. 메테오 1섭 가보자. Knight, Archer, Wizard, Assassin인 4개가 있어요. 저는 이 게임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근데 보통 이제 무소과금 분들은 아처를 많이 하잖아요. 아처를 또 할까? 사냥에서 렙업이라도 빨리 해야 되니까 아처를 해볼게요. 유화연 선점하고 다 등록. 헉! 오! 캐릭 선점 짱 쉽네요. 일부 서버는 캐릭터 생산 제한이 있을 수 있대. 지금 1서버가 지금 혼잡이에요. 1서버가 빨리 만들어요. 생성 제한 되기 전에. 클래스를 선택하고 선택 캐릭터명을 선점했고요. 선점 정보 확인 후 등록을 완료하래. 요것도 하자. 까먹으니까는 이것도 바로 지금 생각난 김에 채널 가입하고, 가입하면 선착순으로, 오! 봐봐, 이렇게 보여요? 이모티콘을 주네. 찾고 있는데, 여기 맨 마지막에 나오지 않을까? 맨 마지막에 나오니까 이거 한번 보자. 오. 아, 그래픽 이쁘네. 이게 아처. 이게 아까 그 나이트인가? 날짜가, 잠시만요. 커뮤니티, 공식 커뮤니티 오픈. 서버 마감 시까지라고 써져 있는데 언제라고는 안 써있네요. 요거 인증해서 이벤트 봐봐요. 이벤트 모아보기. 사전 등록, 사전 캐릭터 면접, 선점 안내. 왜 이렇게 많아? 인간혁명, 엘프의 지배야. 엘프랑 뭐 인간의 그런 건가? 클래스 저는 아처를 했는데요. 아처 스킬 한번 볼까요? 얼굴이 예쁘다. 오, 아처. Wizard. 아, 근데 나는 나이트는 별론데. 오. 아, 어쌔신 한번 보고 싶은데, 어쌔신? 쌍칼이야?
아, 잠시만. 내가 방금 뭐 본 거야? 엉덩이를 본 거 같은데? <laughs> 아, 깜짝이야. 엉덩이 본 거 같은데? 아, 핸드폰으로 할 수 있어요. 네이버에다가 그냥 이렇게 치시면은 여기 위에 이렇게 나와요. 지금 사전 등록. 네이버에다가 그냥 아무렇게나 치면, 요렇게 치면 핸드폰으로도 상관없어. 여기 오늘 들어가면은 캐릭 선점 바로 있어가지고요. 저는 캐릭 선점 했어요. 지금 메테오 1서버가 지금 그거예요. 혼잡이에요. 아무튼 요렇게 홈페이지도 여기 누르면은 여기서 이제 출석 체크. 벌써 다들 출석 체크 하시네? 길드 모집! 벌써 길드 모집을? 오픈톡이야? 어머나. 저 길드 만들어 봅니다. 중립 길드. 재밌겠다. 일단 요렇게 사이트에도 다 자세하게 나와 있네요. 근데 아직 이게 8월 20일 어제 지금 12시 전에 오픈해가지고 많이 뭐가 안 써있긴 한데 캐릭 선점 뜨면 한 달이니까 뭐 9월 말에? 9월 중순 9월 말에? 요것도 한번 찍먹해볼게요.